이 스타리아 라운지는 국내에서만 현대가 어쩔 수 없이 이 가격을 받는 거지, 이 차를 갖다가 외국으로 수출한다 그러면은 지금 사천오백만 원이 아니라 제가 봐서 한 육, 칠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유럽에서 스타리아가 얼마나, 얼마에 팔리는지, 호주에서 얼마에 팔리는지 가격을 검색해 보세요. 국내보다 한 제가 알기로 이, 삼천만 원을 더 받는 차량이에요. 자, 오마이캠프가 카페를 열은 거 아시죠? 뭐 오마이캠프 카페 가입하셔서 질문이라든가 이런 것들 많이 그쪽에다 공유해 주시면은 거기에다가 저희가 웬만하면 답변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여러 가지 이벤트라든가 이런 것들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오마이캠프 카페 주소는 댓글이나 영상 설명에 자세히 나와 있으니까 카페에 등록하셔서 재미있는 캠핑카 문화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는 거에 동참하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들이 조금 좀 다채로워지고 있어요. 여태까지 자동차만 찍었다 그러면 앞으로는 자동차보다는 캠핑을 어떻게 하는지 여러 패널들을 모시고 뭐 고수들의 캠핑을 엿본다든가 그리고 전문가들의 얘기를 들어본다든가 하는 채널을 하나 더 열었습니다. 오마이캠핑이 있습니다. 오마이캠프는 출고된 차량들의 기록이라고 한다 그러면 오마이캠핑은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같이 살아가는 세상의 얘기, 캠핑의 얘기들을 실어가는 채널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이런 채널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마이캠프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스타리아 구인승 차량을 소개시켜드립니다. 제가 스타리아 차량은 가능하면 라운지 구인승 사라고 얘기를 드렸을 거예요. 라운지 구인승 차량이 스타리아에서는 캠핑하시기에 적절한 차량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열을 돌릴 수 있는 회전 기능이나 이런 것들을 밖에 나와서 사제를 다니려고 그러면 이 열 회전 기능 넣는 데만 해도 여러분들 최소한 백만 원 정도가 들어가요. 현대에서 나와 있는 그 자체를 이용하시는 게 낫고, 스타리아 라운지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옵션 선택하다 보면 이 가죽 자체가 나파 가죽입니다. 가죽 자체가 좋고, 그리고 이 착좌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렇게 딱 안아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웬만하면은 스타리아의 경우는 스타리아 라운지 구인승 뽑으실 거 계속 추천을 드리는 이유가 이런 데 있습니다. 저는 스타렉스 때부터 저 이 열 회전 기능, 스타렉스는 십일 인승이었죠. 이 열 회전 기능 굉장히 좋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자동차에 있었던 원래 기능을 최대한 살릴 거 살리고, 그리고 없었던 기능을 이렇게 넣어주는 게 그게 바로 튜닝이에요. 그래서 자동차 캠핑카로 바꾸는 튜닝 작업을 오마이캠프는 하는 정식 튜닝 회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희가 차까지 사갖고 판매를 할 수도 있지만 우선 자동차는 여러분들 걸로 소유권이 돼 있으시는 게 맞아요. 그 이름을 빌려서 우리가 사서 뭐 명의를 이전해주고 그렇게 복잡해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사서 그 차는 여러분께 되셔야 돼요. 여러분 거 명의를 돼 있은 상태에서 변경을 하고 바꾸셔야 됩니다. 그게 더 캠핑카를 제작하는 현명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구인승을 사인승으로 만들었어요. 굉장히 기능이 좋습니다. 그 여러 가지 기능 중에 제가 밖으로 빼는 이 인출 기능이 있다고 얘기 드렸잖아요. 이 인출 기능 이백사십 킬로그램를 견디는 내구성을 갖고 있는 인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이즈가 팔십팔 센티미터에 가로가 육십육 센티미터가 나오고요. 그리고 밖으로 나오는 이 테이블 기능, 여기도 육십이 센티미터에 육십이 센티미터 정도의 테이블이 있어요. 자, 인출 기능이 굉장히 좋은 이유는 이 위에 대부분은 여러분들이 침상을, 그러니까 여기다 이불을 깔고 다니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 이불을 깔고 있을 때 꼭 필요한 물건들이 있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밖에서 쓰는 물건들. 그때를 대비해서 이 내부에 자, 이만큼이 공개가 되어 있어요. 이 오픈된 사이즈가 자, 구십사 센티미터에 육십이 센티미터, 깊이가 무려 삼십 센티미터가 됩니다. 스타리아는 스타렉스보다 오 센티미터를 저희가 더 높게 만들었어요. 그렇게 해도 여러분들 머리가 잘 닿지 않습니다. 이 정도의 용량을 갖고 있어요. 자, 저는 이거를 이백사십 킬로그램 내구성의 레일을 씁니다. 자, 저는 이거를 이백사십 킬로그램 내구성의 레일을 씁니다. 이거를 오래전부터 사용을 했어요. 이 내구성이 여러분들 캠핑카 이용하시는데 가장 오래가는 기능이라고 제가 얘기를 드립니다. 오른쪽에도 인출 기능이 있습니다. 양쪽으로 온 인출 기능이 있어요. 그러면 이백사십 킬로그램, 이백사십 킬로그램 도합해서 사백팔십 킬로그램를 견딜 수 있는 내구성을 갖고 있는 인출 기능을 양쪽으로 갖고 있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게 되면 안에 있는 침상을 항상 두더라도 언제든지 물건을 뺄 수 있는 기능이 됩니다. 요 사이즈가 백사 센티미터에 사십이 센티미터, 그리고 깊이가 무려 삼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물건을 이 안에다가 넣을 수가 있어요. 이 안에 전자레인지부터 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의 깊은 내구성을 갖고 있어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요 완전히 덤-, 접어지는 기능, 이렇게 완전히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긴 짐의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개방이 되거든요. 이쪽 보시면 앞에까지 다 이렇게 개방을 하도록 만들어 놨어요. 앞에도 다 열립니다. 자, 이렇게 긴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돼요. 이 정도의 공간을 확보를 해놓고, 그리고 이 walk-through 기능을 walk-through 대신 이렇게 인출 기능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만든 거예요. 옵션이지만, 자, 얘도 이백사십 킬로그램, 얘도 이백사십 킬로그램 견딥니다. 그만큼 레일 자체가 부드러워요. 자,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나가도 레일 자체가 내구성이 충분히 견디는 내구성을 갖고 있는 레일이에요. 이 정도로 레일이 부드럽습니다. 이런 기능을 부여하는 제품들에 대해서는 재료를 아끼지 않았다라는 거 제가 강조해서 얘기 드리고, 자, 라운지는 이 모델로 하시는 분들이 요새 대부분이세요. 스타리아는 웬만하면 창문을 막지 않는 스타일을 많이 했고, 그리고 티비를 도저히 넣을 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벽장 한쪽을 티비를 넣을 수 있는 기능을 만들어서 이렇게 티비를 벽장 한쪽에다가 넣어놨어요. 보세요.
자, 이십칠 인치입니다. 이십칠 인치 스마트 티비를 넣어드렸고요. 자, 많이 튀어나옵니다. 이만큼까지 돼요. 튀어나오는 것도 그렇고 아래 위로 틸트까지 됩니다. 이렇게 해서 그 전보다 더 많이 튀어나오는 구조로 티비를 만들어 드렸어요. 저는 많이 쓰거든요. 저는 모니터 때문에 그 컴퓨터를 듀얼 모니터를 쓰기 때문에 이 티비기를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그래서 티비를 많이 쓰기 때문에 요 벽장 한쪽까지는 추천드려요. 물론 창문이 좋으신 분도 있겠지만 모니터를 설치해야 된다 그러면 이렇게 벽장 하나 정도는 제가 만드는 거 추천드리고, 벽장을 만들면 이렇게 부수적인 공간으로 내부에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있어요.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요 수납 공간들을 잘 활용하시면 내부에서 쓸 수 있는 짐 공간도 그렇고 티비 밑으로도 공간이 있어요. 티비 아래쪽의 공간들 이용해서 하면은 여러분들 수납 공간으로 다양하게 쓸 수 있고, 이쪽에도 수납 공간 만들어 놨죠. 여기에다가 양념이나 이런 것들을 넣을 수 있고, 이쪽에다가 외부 인입 단자 이백이십 볼트를 충전할 수 있는 외부 인입 단자를 만들어 놨습니다. 많이 안 쓰실 건데 이백이십 볼트 외부 인입 단자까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자, 아까울 수도 있는 건 요 공간이에요. 요 밑에 사이에 혹시라도 길고 얇은 짐이 있으면 수납하시라고 요 공간 죽이지 않고 이렇게 살려 두었습니다. 저희 거 이 침상 사이즈가, 자, 침상의 사이즈가 백육십 센티미터의 기본 침상 사이즈가 이 넓은 쪽이 백사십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이 앞으로 확장하게 되면, 이렇게 앞으로 확장하게 되면 침상의 사이즈가 백팔십팔 센티미터로 늘어나요. 침상의 높이를 이 열의 의자 높이하고 거의 비슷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두 분이 주무시고 자제분, 어린 자제분이 있다 그러면 이쪽까지 평탄화를 해서 주무신다 그러면 세 분이 주무실 수 있는 자리가 됩니다. 그 정도의 공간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스타리아 라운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해두시면 자녀분까지 해서 세 명 정도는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온다는 걸 얘기를 드립니다. 가장 큰 장점이 이 열 의자에 앉아서 이렇게 올려놓고 테이블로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보조다리를 켜게 되면 굉장히 튼튼하게 이 열에 있는 의자를 여러분들 캠핑용 의자로 병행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렇게 했다가 저쪽으로 넘어갈 경우가 있어요. 안으로 들어가야 될 일이 있거든요. 그럴 때 들어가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접어지면서 길이 생기잖아요. 이렇게 길이 생기면서 언제든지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녀분이 있다 그러면 이쪽 안쪽에서 앉을 수도 있고 하시면서 여기에 약간 변형이 필요하신다 그러면 오마이캠프 쪽으로 오셔서 변형을 조금 하셔도 돼요. 오마이캠프 고객님들은 캠핑하시다가 불편하시면 오시면 돼요. 뭐 이런 거 없다 저런 거 없다 걱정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 캠핑을 하시다가 안 되는 게 있거나 쓰시기에 너무 불편한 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오시면 돼요. 넓은 침상 구조와 그리고 이렇게 풍부한 수납 능력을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이 차는 또 장점이 뭐냐, 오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와 그리고 육십 암페어 주행 충전기, 그리고 삼 킬로와트 인버터, 독일산 무시동 히터를 설치를 했어요. 거기에 무시동 에어컨까지 달았어요. 지금 에어컨이 어디냐면 지금 스위치를 여기다 달아드렸어요. 에어컨 스위치를. 깔끔하죠? 여기다가 여기다 달아드렸으니까 완성도가 높아졌고, 그리고 요즘 출시되는 건 이렇게 에어컨 리모컨을 드립니다. 리모컨으로도 에어컨을 동작할 수 있도록 해드려요. 자, 이 차량 안에 이만한 수납 공간을 만들어 두고 무시동 에어컨과 이 오백사십 암페어 인산철 배터리 삼 킬로와트 인버터까지 장착한 차량 없습니다. 그리고 사 인승이에요. 저희의 비즈니스 테이블 보면 자, 오른쪽에 보조 식탁 하나 더 나오죠. 여기에서 간이로 사용할 수 있는 싱크대가 여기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싱크대를 세팅해 놓게 되면 쓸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거를 피게 되면 이쪽에 또 수납 공간까지도 있습니다. 여기 수납 공간에 물통을 갖다가 일 점 오 리터 페트병을 세워서 간이 식수대로 개수대로 사용하시게 되면 싱크대도 설치가 되어 있는 모델이 돼요. 가장 부피가 큰 냉장고를 일렬에 들어가 있어요. 자, 일렬 의자와 의자 사이에 냉장고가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급에서 캠핑카에서 오십 리터 냉장고를 일렬 의자 사이에 고정을 하니까 이 차는 냉장고 있죠. 그리고 전자레인지 정도는 여기다 갖고 다니시면 되고요. 뒤에 있는 짐에서 빼쓰셔도 되고, 캠핑하면서 전자레인지를 빼갖고 위에다 올려놔서 세팅을 하셔도 됩니다. 그만큼의 수납 공간들이 돼 있어요. 이십칠 인치 티비가 고정이 돼 있습니다. 무시동 에어컨까지. 이 사이즈의 차량에 그 많은 거 어떻게 다 넣느냐, 그게 오마이캠프의 기술이에요. 그 많은 걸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암막 커튼까지 딱 하시게 되면, 여기까지 하시면은 더 이상 돈 들어갈 게 없다라는 걸 얘기를 드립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얼마나 편합니까? 이게 오마이캠프 제품의 장점이에요. 이런 내구성들을 그대로 유지하고, 이거 오 년 후에 이대로입니다. 십 년 후도 이대로예요. 바뀌는 거 없어요. 오 년 후, 십 년 후 이대로예요. 크게 바뀌는 거 없습니다. 필요에 의해서 조금씩 조금씩 개조를 하시게 되면 또 자동차가 여기에 성장을 해요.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프로그램을 풍부하게 잘 갖고 있는 게 오마이캠프입니다. 그만큼 제품이 여러분들의 요구에 따라서 또 변형이 될 수 있다는 이런 장점을 가진 차가 없어요. 평소에 사 인승 자가용으로 쓰시면서 주말 되면 퇴근하면서 바로 캠핑을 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차량이에요. 그 많은 캠핑짐들을 항상 이 차 안에다가 놓고 다니시면 됩니다. 캠핑 갈 때 냉장고에 넣을 음식만 몇 개 싹 갖고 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게 캠핑이죠. 퇴근하면 바로 캠핑을 갈 수 있는 게 이 차량의 장점이에요. 그리고 평소에 자가용으로 쓰시면서 차 한 대로 여러 용도로 최대한 자주 장기간 타시는 게 여러분들한테 이익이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라운지를 뽑으신다 그러면은 그냥 풀옵션 뽑으십시오. 그래야지 안전사양이나 여러 편의시설들이 굉장히 좋습니다라고 얘기를 드리는 게 관리하시기가 굉장히 편하세요. 이 자동차 한 대가 주는 그 풍부한 여유들이 여러분들한테 제공된다라는 거.
이런 차량이 없어요. 이 스타리아 라운지는 국내에서만 현대가 어쩔 수 없이 이 가격을 받는 거지, 이 차를 갖다가 외국으로 수출한다고 그러면은 지금 사천오백만 원이 아니라 제가 봐서 한 육, 칠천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유럽에서 스타리아가 얼마나, 얼마에 팔리는지, 호주에서 얼마에 팔리는지 가격을 검색해 보세요. 국내보다 한 제가 알기로 이, 삼천만 원을 더 받는 차량이에요.